자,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대박친구 주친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전에 무적 MTS 차트 설정법이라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지금 화면에 구성되어 있는 이 RSI 패턴을 추가해가지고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습니다. 저희 대박친구 채널 들어오시면은 그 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아껴주셨던 영상이죠. 제가 실제 매매 내역까지 전부 다 공개를 하면서 소개를 해드렸던 매매 기법인데 오늘 짧게 여기에다가 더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전략을 하나 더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실제로 확률이 안 그래도 높았는데 더욱더 높은 확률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리고 조금 더 상세한 매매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내가 이 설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다, 또는 설정을 안 하고 있는데 매매 타점 잡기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하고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설정법 같은 경우는 이 영상 찾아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제가 댓글에도 이 영상 첨부를 해둘 테니까 아직 확인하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 매매법에 부가적으로 이렇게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이유가 있는데, 댓글을 보다 보니까 이렇게 한 달 사용해보고 다시 댓글 남깁니다 라는 댓글을 제가 봤어요. 근데 적중률이 좋아요 라고 남겨주셨는데 제가 실제로 사용을 계속해서 해보면서 좀 느꼈던 부분은 적중률이 높기는 하지만 이 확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실제로 많이 사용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이제 자료집도 요청을 하시고 실제로 적용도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로 큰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할 테니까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RSI 추가하는 방법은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전 영상에서 전부 다 제가 공개를 했기 때문에 그 영상 추가하고 나서 이거 오늘 말씀드리는 거 추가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제가 설명드릴 이 매매법은요, ADX 지표를 통한 매매 기법입니다. 지금 최하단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ADX 지표가 보여지고 있는데 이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추가하는 방법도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왜 이 보조 지표를 사용하는 건지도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이거를 왜 사용하는지부터 차근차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ADX 지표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RSI 지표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이 추세 지표, 그러니까 보조 지표에는 네 가지 지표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보통 추세 지표, 그리고 모멘텀 지표, 변동성 지표, 그리고 마지막으로 거래량 지표.
이렇게 네 가지 지표로 나누어지고 있는데, 기존에 제가 소개드렸던 이 RSI 매매 방법은 이 보조 지표는 모멘텀 지표이기 때문에 매매를 진행할 때 같은 모멘텀 지표가 아니라 다른 지표를 사용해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조금 더 궁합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번에 소개드리는 ADX 지표 같은 경우는 추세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추세와 모멘텀을 두 개를 동시에 확인하면서 매매를 진행하면은 더욱더 좋은 확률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RSI 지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지표인지 모르고 계셨다면은 오늘 좀 인지하고 가시면은 좋겠습니다. RSI 보조 지표는 뭐다? 모멘텀 지표다. 그러면은 내가 이거랑 같이 융합할 수 있는 매매 기법은 어떤 지표들을 사용하는 거다? 모멘텀 지표가 아닌 다른 지표들을 혼합해 가지고 사용하면은 조금 더 확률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동일한 지표를 여러 개를 사용을 하게 되면요, 아무래도 이제 매매 판단을 할 때 조금 생각할 부분들이 많아지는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똑같은 모멘텀 지표를 여러 개 놓으면은 야, 여기선 매수 타점이 나오는데 여기선 매수 타점이 나왔다가 없어졌다 막 그래. 여기서는 절대 안 나와. 이런 경우들이 존재하면요, 매매 판단 내리기에 힘들 수 있기 때문에 동일한 보조 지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지금부터는 이 예시 차트 보면서 실제 매매 종목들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볼 내용은 대원강업, 제가 이전 MTS 이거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매매 내역이죠. 자, 똑같습니다. 매수 타점은 똑같아요. 이렇게 빨간색 진입할 때 거래대금 늘어나는 모습 보여지면은 매매 타점을 잡는다. 그리고 올라갈 때 매도 타점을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이 종목을 매도한 타점이 지금 ADX 값이 70에 맞닿아 있는 상황에서 매도를 진행을 한 겁니다. 실제 포착된 시점에서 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ADX 값이 약 70 정도까지 상승했던 점을 기억을 하시면 좋겠는데요. 보통 이 ADX 값 같은 경우는 70 구간이 넘어가게 되면 정말로 미친 듯한 상승이 나오고, 보통은 70 구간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들이 나와요. 따라서 우리가 1차 매도를 진행을 할 때 60에서 70 사이로 매도 구간을 잡으신다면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고점에 근접했을 때 매도를 진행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비정상적인 종목들은 제외하고요. 미친 듯이 올라가는 종목들 있죠. 정말로 차트 보면은 계속 올라가는 애들. 자, 이런 애들은 70 위에서 계속 놀고 있기 때문에 좀 적합하지 않지만 보통 종목들의 파동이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파동이 있는 주식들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지표이기 때문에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다. 자, 첫 번째 조건 나왔어요. ADX 값을 이용할 때 70에 근접하면은 매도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 조건은 ADX 값이 꺾일 때 매도한답니다.
자, ADX는 추세 지표예요. 이게 주가랑 상관없습니다. 주가가 올라갔을 때도 올라가고요. 떨어지고 있을 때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 추세를 그냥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ADX 값이 이렇게 가다가 꺾이는 시점에 매도를 진행하면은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꾸준히 올라가다 여기서 꺾였어요. 꺾이면은 이런 구간에서도 매도 타점을 잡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매매하는 방법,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 무슨 매매 기법으로 잡으셔도 상관이 없는데 매도할 때 이거를 활용하시면 어느 정도 단기 고점에 매도할 수 있다. 여기서 꺾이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 얘들도 좀 조정 나오다가 다시 튕겨져 올라오겠죠. 재반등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으셔도 괜찮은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단기적인 고점을 판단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지표가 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종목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자, MBT라는 종목인데요. 뭐 이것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매매 기법에 따라서 매매를 진행했지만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진행할 수 있었을 텐데 전 놓쳤기 때문에 중간에 달리는 말에 올라탔습니다. 호랑이 위에 올라탔죠. 근데 이때 매매 포지션을 잡아가지고 매도한 시점을 보면 여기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좀 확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한 8% 정도 제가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지금 이 ADX 지표가 꾸준히 올라가다가 여기서 꺾이는 모습이 보여졌어요. 제가 매도한 타점이 꺾인 시점에 급등이 나와서 그냥 매도를 진행을 한 겁니다. 추세가 조금 약해지는 모습이 포착이 됐기 때문에 매도를 진행했다. 물론 그 다음날까지 완전하게 뭐 수익을 잘 내진 않았기 때문에 뭐 자랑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없습니다. 제가 뭐 이거 정말 잘한 거예요 라고 말하지 못하겠지만 어쨌든 이런 지표가 나왔을 때 매도를 진행함으로써 확정적인 수익을 잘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점이 좀 핵심적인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는 쭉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죠. 자, 실제로 이렇게 ADX 값이 꺾이기 시작하면은 좀 급락하는 경우들이 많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들을 참고를 한 거고요. 실제 종목들에도 적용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이거에 따라서 ADX 값에 따라서 주가가 조금 변동성이 보여지는 게 확인이 자주 되기 때문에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 종목들 한번 조회순위 들어가가지고 여기서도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큐리 종목 한번 보도록 할까요? 뭐 계속 제가 관심 갖고 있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좀 눈에 들어오는데 한번 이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파란색에서 빨간색 진입하면서 급등해주는 모습이 포착이 됐어요. 기존의 무적 MTS 설정법 여기에 따른 매매 기법에 부합하는 종목 중에 하나죠. 자, 이렇게 어쨌든 포착이 된 이후에 ADX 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급등해졌다가 조정이 좀 나오는 구간을 보시면요. 요 구간이죠. 정확하게 내려와서 보면은 자, 꺾이는 구간. ADX 값이 급등하다가 조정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주가 흐름이 약해지고요. 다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얘네들 타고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현재 값은 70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데 단기적인 고점을 나타내주는 자리가 이 70에 근접한 자리들이 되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여기 구간에서 여러 차례 맞고 떨어진 구간인데요. 실제 매물대가 존재하는 경우에 이렇게 70에서 저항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현 구간이 1차 매도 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70을 돌파해주고 안착만 잘해준다면 그 이상 뭐 추가적인 슈팅이 크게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반매도하는 게 좋아 보이는 자리네요. 다른 종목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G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오늘 제가 단기 트레이딩 한다고 잠깐 들어갔던 종목이라서 눈에 보이는데, 자, 이 종목 한번 보도록 하면은 오늘 자 빨간색 진입하면서 좀 급등 나와줘가지고 단타 매매를 진행을 했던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ADX 값에 조금 집중을 해서 보도록 하면은, 자, 이게 이번에는 좀 다른 관점인데 매수 타점을 같이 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30구간에서 뚫고 올라오는 자리들을 좀 유심히 보시면 좋아요. 추세가 시작되는 구간인데 빨간색 진입하면서 30구간에서 지지받고 튀어오르는 모습들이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단기적인 상승 추세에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기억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다. 자, 한번 좀 늘려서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이슈가 크게 나왔을 때, 자, 여기서 지금 ADX 값을 보면은 다 맞고 떨어지죠. 지금 70 언저리에서 맞고 떨어지는 모습 보여지는데 하방 추세가 이어지고 있을 때도 고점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 79간 다가오니까 박스권을 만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기 아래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39간 뚫고 올라가면서 빨간색 진입할 때 급등해주는 모습. 자, 근데 여기서 올라갈 때도 지금 제한적인 부분들이 보입니다. 70을 정확하게 돌파를 못 해주고 있어요. 자, 좀 이해가 가시면 좋겠는데 이 ADX 값 같은 경우는 70구간에 오면은 어느 정도 고점 부담감이 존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매도라도 진행하는 게 좋은 자리다라는 점이 핵심적인 포인트니까 기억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예시 차트를 봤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이 설정법 어떻게 추가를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검색기에 같이 활용을 할 땐 어떤 항목들을 같이 봐야 되는 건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벤트 하나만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지금 투자 참고 자료를 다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매번 영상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준비한 이벤트니까요. 이 자료들 여러분들 알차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는 자료는요, 이번 7월달 중순에 업데이트를 한 검색기 자료집입니다. 해당 자료는 1차 자료집이고요. 이 자료들은 2주 간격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 한번 여러분들 이 자료를 요청을 하시면요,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자료들까지도 이용해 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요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출판 작업 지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책을 만들고 있는데 책이 출판이 되게 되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료들을 100% 무료로 제공해지는 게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따라서 해당 이벤트는 출판 작업이 완료되기 전까지, 책 출간 전까지 100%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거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이 자료들 알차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참여하는 방법, MTS 자료집이라고 이렇게 6글자 적어가지고 제 개인 연락처 하단에 지금 오픈을 해놨습니다. 010-2769-4414 번호로 MTS 자료집 적어서 문자 전송해 주시면은 이 자료집 계속 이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집 내용 간단하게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해당 자료집 1차 자료집 같은 경우는 약 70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검색기 먼저 제공을 해드리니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대로 따라 하셔도 충분히 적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인데요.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텔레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종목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내가 아침에 단타 매매할 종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요청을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자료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실제로 7월 24일자 시초가 매매 종목으로 TCC 스틸이라는 종목 나갔는데 오늘자 장중에 약 15%, 현재 아직 장중이라서 뭐 움직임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포착이 됐습니다. 오전 10시 25분에 목표가 달성 안내도 이렇게 드렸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은 매매 기법들 소개를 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실 수 있게 종목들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내용 보시면은 차트 패턴이라는 이야기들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강의 드렸던 내용인데 뭐 이런 것들에 부합하게 되면은 관심 종목 이런 것들에 맞아 떨어지게 되면은 어떤 강의인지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 내용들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많은 강의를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적용하는 데까지 시간이 상당 부분 소요가 돼요. 왜? 공부를 계속하고 이거에 익숙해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인데 여러분들 이 시간을 단축하실 수도 있는 그런 방이니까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수익 나신 분들 다시 한번 일단 축하드리면서 이 방까지 안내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목 말고도 실제로 우리 관심 종목 공유를 드렸던 매매를 했던 종목들을 보면은 뭐 단기 스윙으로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뭐 40%씩 수익이 나기도 하고요. ADM 코리아 시초가 매매 진행을 해가지고 이틀 동안 35% 정도 수익을 낸 종목이죠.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3일 동안 보유를 해가지고 108%의 수익을 올렸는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100% 전부 다 수익 나는 종목들만 공유를 드리지는 못합니다. 뭐 중간중간 빠지는 종목들도 있겠지만 그 외에 웬만하면 제가 이렇게 파워 강한 종목들 선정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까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이벤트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어떻게 한다고요? 1번 이벤트는 MTS 자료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되고요. 2번 이벤트는 참여 적어가지고 010-2769-4414 번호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답장이 안 오신다면 여러분들 뭐 문자 똑같은 연락처로 계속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한번 문자가 답장이 안 오는 거면은 통신사에서 막아놓은 경우가 있거든요. 따라서 내가 연락을 했는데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면은 다른 연락처로 보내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시도 세 글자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우선적으로 확인하고서 답장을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 꼭 기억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그 무적 MTS 영상에 세팅되어 있는 값에서 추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했다시피 지표 눌러가지고 지표 추가를 해줄 건데, 자, 여기서 지표 설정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기화하실 분들은 초기화하고 하셔도 돼요. 자, 어쨌든 여기서 우리가 입력해 줄 거 아까 ADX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ADX 검색을 해주고요. 맨 위에 보조라고 써 있는 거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시면 최상단에 이렇게 보여질 텐데요. 체크박스 체크를 해주시고 이 설정을 조금 변경을 해줄 겁니다. 기간값을 여러분들 기본에는 아마 14라고 이렇게 적혀 있을 텐데 이거를 9로 조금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아까 MACD 값을 통해 가지고 이제 MACD가 아니죠. RSI 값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RSI 기본 설정 값이 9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설정법에는 9로 되어 있기 때문에 동일한 기간 주기로 맞춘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래야 신호가 조금 더 명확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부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자, 9로 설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으로 해줄 거는 라인 설정 해주도록 할 건데요. 라인 설정 들어가셔서 저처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이것까지 체크해 주시면 좋긴 한데 이거 어차피 여기까지 잘 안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무시해 주시고 30 그리고 ADX 9만 체크 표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색상으로 바꿔주시면 된다라는 점, 저는 빨간색, 검정색으로 세팅을 했고요. ADX 값 같은 경우는 5포인트 정도, 3에서 5포인트 쓰시면 잘 보여요. 3 또는 5로 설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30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누르시면은 지금 화면에 이렇게 아래에 이 지표가 추가가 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된다. 자, 굉장히 쉽죠? 정말 간단하게 이렇게 ADX 값을 추가를 해봤는데, 자, 그러면은 이 ADX 값이 추가가 됐다라고 하면은 이 값을 이제 검색기에 조금 추가를 같이 해보도록 할 겁니다. 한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검색기도 추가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기존에 검색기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항목을 하나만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메뉴 항목 들어가서 내 조건식 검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 조건식 들어오시면 지금 화면이 구성이 될 텐데, 여러분들 기존에 RSI 검색기 추가하신 거 찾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RSI 60이라고 저장을 해놨었는데, 자, 요 항목이죠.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 편집이라고 있어요. 편집 눌러주시고 수식을 조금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건식 편집 들어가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처럼 화면이 보여질 텐데, 자, 여기서 조건 추가 하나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건 추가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ADX 검색을 해줄게요. ADX 검색해 주시면은 하나 항목이 나옵니다. ADX 추세, 이거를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항목이 추가가 될 텐데요. 자, 여기서 우측 빈 공간 이렇게 눌러주면서 변수 좀 설정을 해줄게요. 자, 클릭하시면 지금 화면이 보여질 텐데 ADX 값을 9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DI 값도 9로 변경해도 괜찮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시장에 따라 조금 변동이 있어요. 근데 저는 보통 14로 고정을 해놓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9로 바꿔주셔도 괜찮다. 그러니까 기간값 조금 더 나는 매매를 짧게 한다 하시는 분들은 9로 DI 값 같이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ADX가 1봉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2봉 연속 상승으로 좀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내 조건식 저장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완료가 된 거고요. 완료 버튼 눌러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종목들이 포착이 됩니다. 조건 검색 들어가 보시면은 실제로 이렇게 종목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대한제당 한번 보도록 할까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보통 여기 포착되는 거는 ADX 값이 그래도 추세를 돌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추세가 상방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RSI와 같이 설정이 되어 있는 거니까 여러분 좀 참고를 하시면 되겠다. 기본적인 차트, 아까 우리가 설정했던 차트로 한번 볼까요? 현재 포착되고 있는 대한제당의 차트입니다. 추세가 이전부터 꾸준히 올라오고 있죠. 이런 자리들에서 포착을 해주는 겁니다. 아마 이 종목은 여기서부터 계속 포착이 되었을 거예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미리 정리를 해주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오늘자 급등에서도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었겠죠. 이런 부분들 그냥 좀 참고하시면 좋겠다. 자, 정리 한번 하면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매수 조건 어떻게 한다? 다양한 매매 기법에 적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보조적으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ADX 값이 30을 돌파할 때 이런 종목들은 매수한다. 근데 자, 여기서 알고 있어야 될 거, ADX를 30을 뚫고 올라간다라는 게 의미가 뭐냐면은 상승 초입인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닥에서 좀 종목들 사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 이 방법까지 적용을 하시면 좋고요. 나는 이렇게 매매하는 것보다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좋아요. 좀 단기 좀 급등주들에서도 저는 고점에서 잡는 편이에요 하시는 분들은 매수 타점보다는 매도 타점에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는데, ADX 70 근접. 자, 근접했을 때 매도를 한다. 그러니까 60에서 70 사이에 맞닿았을 때 좀 1차 매도 타점으로 잡으시면은 좋다라는 점. 아까 제가 예시 차트 계속 보여드렸는데 70에 근접했을 때 맞고 떨어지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이 부분 좀 참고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말 그대로 보조적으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같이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보조 지표들에 대한 매매법이 그러니까 뭐 여러 개가 있어요. 뭐 stochastic 매매법에도 이 ADX 값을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제 이격도 관련해서 매매하실 때도 사용하실 수 있다. 볼린저 밴드에도 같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매매 기법에 접목해서 사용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조금 더 확률을 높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유의사항 하나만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유의사항, ADX 값은 올라갈 때만 이 수치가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ADX는 주가가 떨어지고 있을 때도 이 ADX 수치가 올라가요. 그러니까 추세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보조적으로 꼭 보셔야 된다는 거 유의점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보조 지표들이 있는데 여러분들께 이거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알려드릴 거고요. 기초 강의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댓글에 기초 강의라고, 댓글입니다. 댓글에다가 기초 강의라고 많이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거 좀 수요를 파악하고 기본적인 강의들, 보조 지표들에 대한 개념부터 보조 지표들에 대한 이 사용법들 하나하나 짚어드릴 테니까 이 부분 좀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청하시는 분들이 좀 수요가 있으면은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좀 이 부분 기억하시면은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마무리 이벤트 한번 확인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9월 달에 또 신규 업데이트가 자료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참고하시면 좋겠고, 제가 9월 15일 정도, 9월 15일에서 20일 정도 사이에 이 MTS 검색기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알려드렸던 검색기를 총 정리해가지고 자료집으로 전부 다 배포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뭐 히든 검색기들도 몇 개 숨어 있겠죠. 이 자료집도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참고를 해보시면은 좋겠다. 단타 검색기 한 4-5개 정도 추가적으로 제공이 될 것 같은데 이 부분도 기억하고 계시면은 좋겠습니다. 마무리 이벤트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무료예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 이벤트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이 자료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요, 제가 만들고 있는 이 자료집을 100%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MTS 자료집 이렇게 6글자 적으셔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를 오픈해 놨어요. 전부 다 공개를 해놨는데 내가 종목 선정하는 게 좀 어렵다, 스스로 매매를 하고 싶은데 검색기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MTS 자료집 6글자 적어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자료집은 제가 출판 작업하면서 책에 담고 있는 검색기라든가 다양한 자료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에요. 지금 1차 배포 자료 같은 경우는 주식 검색기를 위주로 해가지고 만들어 놨는데 이외에 2차, 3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이 외에도 뭐 수식 관리자라든가 저평가 자료집 이런 것들도 전부 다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한번 참여하시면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같은 링크 통해 가지고 자료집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는 출판 작업이 완료될 때까지는 무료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여러분들 100% 다 무료로 제공이 가능한데 이게 출판이 완료가 되면, 제가 책을 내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이걸 공유를 드리는 게 조금 힘들어집니다. 무료 공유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부분 생각하셔가지고요, 책 나오기 전에 모두 무료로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자료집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내가 주식을 몰라도 괜찮아요. 그냥 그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렇게 약 70페이지 정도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도 설명을 드릴 건데 현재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당일 단타 관심 종목 신청해 주실 분들은 참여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침마다 지금 시간 보시면은 오전 8시 30분 7월 24일 이렇게 해서 종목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TCC 스틸이라는 종목을 소개를 드렸는데 장중에 약 15% 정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 현재 장중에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을 보시면은 어떤 패턴으로 매매를 진행한 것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내가 강의를 보면서 참고할 종목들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도 이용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강의 드렸던 내용들 기반으로 해서 종목들 선정을 하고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해당 종목 오늘 시초가에 같이 공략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앞으로도 이런 종목들 지속적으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필요하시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 매매 타점들 이거 외에도 최근에 매매한 종목들입니다. 대원강업 3일 동안 스윙 진행해서 40% 정도 수익 냈고요.
ADM 코리아 역시 35% 단기 수익으로 진행을 했고 3거래일 동안 이것도 매매하면서 108%의 수익을 낸 종목입니다. 동운아나텍이란 종목인데 뭐 이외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종목들 보면은 펩트론 같은 종목들 벌써 이것도 200% 가까이 올랐죠. 뭐 JLK 이런 종목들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대한 시장에서 파워를 잘 받아가는 종목들을 선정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이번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되겠네요. 자, 이벤트를 참여를 했는데 문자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참여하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통신사 또는 휴대폰의 기술적 문제로 문자가 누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다른 번호로 보내주시거나 다시 한번 시도를 해주시면 되겠는데 제 시도 세 글자 전송해주시는 분들께는 우선적으로 확인하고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010-2769-4414 제 개인 연락처고요. 모든 이벤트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꼭 혜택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